마태가 예수님을 위해서 큰 잔치를 열었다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을 저는 한 번도 임직식과 관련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때가 때인 만큼 오늘 본문을 마태의 임직식이라 생각해 본다면 마태는 자신의 임직식에 예수님을 초대하고 또한 자신의 손님들도 초대합니다. 마태가 초대한 손님들은 누구입니까? 직장 동료 세리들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함께 따라온 이들, 그들을 죄인들이라 기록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초대 손님으로 그 자리에 옵니다. 지금 사역자들이 다 3월에 있는 교회 임직식이라는 큰 잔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승호 전도사님은 임직식 초대장 온라인으로 만드는 그것을 작성 중에 계시고, 또한 상일로교회 홈페이지 리뉴얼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 전도사님은 본당 내부와 또한 외부 현수막을 오늘 업체에 막 넘겼습니다. 또한 오늘 교회 나오셔서 저와 함께 화장실과 기타 환경 미화를 함께 돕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2주에 걸쳐서 상일교회, 상일로 교회로 우리가 간판을 변경하는데 3개 업체를 선정했고 또한 3명의 대표를 만났고 견적을 각각 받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당의 허락을 받아서 한 개의 업체와 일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어제는 담임 목사님과 은퇴 및 임직자들 선물 선정을 위해서 다리 건너 남양주에 다녀왔습니다. 아주 고급지고 의미 있는 선물을 보고 왔습니다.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한 준비해야 하는 잔치입니다. 하나를 위해서라도 하나를 선택하고 또한 결정하는 데 있어서 상의하고 또한 컨펌 받고 확인하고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한 달이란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발견해야 되는 것은 임직식의 목적과 큰 잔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위하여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를 엽니다. 마태는 자신을 위하여 파티를 연 것이 아닙니다. 또한 초대 손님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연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를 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신학자들은 마태야말로 자신의 집을 처음으로 오픈해서 전도 잔치를 연 최초의 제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리가 있습니다. 마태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만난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동료 세리와 죄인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조차도 자신이 연 잔치에 오게 합니다. 어쩌면 마태의 입장에서는 자신을 죄인 취급하는 바리새인들이 그 자리에 오기를 원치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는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마태의 본 이름은 레위입니다. 우리에게 레위라는 이름은 낯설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레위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 하나의 지파의 명칭이기도 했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뜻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레위는 세관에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그는 성전에서 일해야 할 사람이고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세리라는 매우 현실적인 직업을 선택합니다. 로마의 통치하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잔인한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세관에서 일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레위라는 이름이 가지고 있는 그 특징과 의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세리로 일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은 매우 독하게 마음을 먹었다는 뜻입니다. 보통 마음으로 이 직업군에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레위라는 그 이름이 가지는 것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이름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그 이름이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또한 부모님이 그를 향한 바람 역시 소원 역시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마태는 살아남기 위한 방법을 선택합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는 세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죄인 취급합니다. 요아임 에레미아스 예수시대의 예루살렘이라는 책에 보면은 세리는 항상 천대받는 직업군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세리와 강도, 세리와 도둑, 세리와 이방인, 세리와 사기꾼 등의 병렬구처럼 세리를 죄인으로 취급했다는 문서와 그리고 이것이 일상적인 용어로 사용되었음을 말합니다. 또한 성경에서도 세리와 죄인들, 세리와 창녀들이라는 문구가 등장합니다. 그만큼 세리는 그 사회에서 심한 천대를 받았고 증오를 받았습니다. 더 나아가 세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공적으로는 법을 다루는 재판관으로 일할 수 없었습니다. 그 직업군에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또한 바리새인 공동체에 소속될 수도 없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민족의 순수성을 보존하는 일에 큰 결함이 있는 세관들은 그 시민권을 박탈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마태가 세리가 되기로 결정했다는 것은 죄인이라는 취급을 받고 손가락질을 받아도 된다라는 결정을 했다는 것은 보통의 결정이 아닙니다. 오직 나는 돈의 논리로 이 땅에 사는 동안 떵떵거리며 살겠다라는 결정을 한 것입니다. 의지가 담겨있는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로부터 우리는 예수님이 한 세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불렀다는 것이 매우 놀라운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태는 세관에 앉아 일하고 있는 중입니다. 돈을 세고 있습니다. 오늘은 누구에게 얼마의 세금을 걷어야 하나, 더 받아야 하나 계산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가 예수님이 부른다는 말에 일어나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사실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또한 여기서부터는 논리적으로 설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나? 그렇게 독한 결심을 하고 세리라는 직업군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른다고 일어나 따라갑니다. 마태의 이름의 뜻은 선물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그의 이름을 마태, 선물이라고 바꿉니다. 강한 의지를 가지고 선택한 세리의 직업, 그 직종을 예수님의 부름 앞에 단숨에 버리고 예수를 쫓아갑니다. 분명히 그는 굉장히 머리가 좋은 사람입니다. 또한 굉장히 부자입니다. 큰 잔치를 열 만큼 부를 축적해 놓았고 마태복음을 기록할 만큼 머리도 비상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그 무엇이 마태를 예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였는가입니다. 김창선 전도사님이 우리 교회 새롭게 부임했습니다. 좋은 직장을 다니시다가 정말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마태처럼 돈을 만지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전도사로 부름을 받아 신학교를 다니고 계십니다. 제가 종종 짓궂게 질문합니다. 왜 지금의 선택을 하셨습니까? 그러면 논리적인 대답을 못합니다. 그저 허허 웃으십니다. 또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지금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고 기쁨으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저는 그 부분이 매우 놀랍습니다. 가져본 자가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매우 신기하기까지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목회자의 자녀로 자라면서 항상 가난했습니다. 항상 어려웠고 몇 달 며칠을 라면으로 때워야 했던 10대 시절이 기억이 납니다. 목회자의 자녀로 자라면서 10대 시절 만족이라는 것을 깊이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배부름이라는 것을 충만하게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인 가난이라는 고통이 무엇인지 압니다. 깊은 흑암이 무엇인지 10대 시절부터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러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선택하고 따라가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버릴 것이 없었고 예수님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의 시각에서는 무언가를 가져본 자가 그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매우 신비합니다.
네팔에서 선교하는 동기가 있습니다. 함께 룸메이트 생활을 했습니다. S자가 들어가는 대기업을 다니다가 거기를 내려놓고 네팔의 선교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번성하여 충만하여 아이 넷을 키우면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난하게 자란 친구가 아닙니다. 부를 가져본 친구입니다. 근데 그걸 내려놓고 예수님을 위해서 선교지로 나갔습니다. 그러면 가난했든 혹은 무언가를 가지고 있었든 간에 모든 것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쫓는 사람들의 특징은 단 하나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말씀은 하나입니다. 심령이 가난하여 예수님밖에 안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하여 예수님을 쫓기 바라는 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교회 앞에 주차 문제로 저와 목사님이 참 많은 곤란을 겪습니다. 이전 교회에서는 관리 집사님이 주차 관리를 하시다 보니까 그런 일을 겪는 것을 멀리서 보았지 가까이서 겪지는 않았습니다. 어제는 매우 황당한 적군을 만났습니다. 노골적으로 물어본 것은 아니지만 매우 더 기분이 나쁘고 안 좋게 제게 물어봤습니다. 그 이웃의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노골적으로 이 교회 등록하면 주차할 수 있겠네요. 교회 등록해야겠네요. 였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등록하려는 이유가 주차 때문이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것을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려는 목적이 나의 편의와 무사 안위를 위함이라면 이 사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이 그 사람을 진심으로 나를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일단 먼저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차를 가지고 다른 동네에 가시면 공용 주차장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나 교회 다니니까 여기 가까운 교회 주차 좀 해야겠다. 절대 그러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나 목사인데 동일 업종 교회가 있네. 여기다 주차해야지. 저 그러지 않습니다. 작년에 여러 번 통화했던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전화할 때마다 나도 교회 다녀요. 나 장로인데 이 교회 뭔데? 왜 이렇게 날 귀찮게 해? 아침부터 제가 퇴근할 때까지 차를 빼지 않습니다. 결국 만나지 못했습니다. 스리슬쩍 차를 빼서 갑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지 않는 성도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마태가 오픈한 잔치에 불청객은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11절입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느냐 질문합니다. 여기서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죄인은 공개적인 그 표현은 사회적, 도덕적으로 죄를 지은 일반적인 사람들과 바리새인들이 정해놓은 틀이 있습니다. 그 엄격한 정결 요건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을 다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특별히 유대 공동체에서 함께 식사하는 것은 함께 식사를 하는 그 사람과 나는 동일 인물이다. 그 사람은 나의 형제 자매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리새인들 시각에서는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식사한다는 것은 예수님도 죄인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의 비유를 통해서 그들의 생각을 교정해 주시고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 내가 왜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12절과 13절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의사가 병이 든 환자를 만나면 의사가 병드는 것이 아니라 그 환자가 낫게 됩니다. 예수님이 죄인을 만나면 죄인이 죄사함을 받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평생을 율법의 길을 따라 소극적으로 죄의 전파를 막는 일에, 방지하는 일에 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능력으로 죄를 없애고 자유를 주며 의를 전파하는 데 사역을 힘을 쏟으십니다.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사람들은 절대로 내가 병들었다, 내가 죄인이다, 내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절대 고백하지 않습니다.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이 계십니다. 17세기 미국에서 제2차 신앙 대각성 운동을 이끌었던 목회자입니다. 미국 노스햄프턴 교회에서 23년을 목회하십니다. 또한 프린스턴 대학교 총장으로까지 보내기까지 하셨습니다. 특별히 그가 설교한 진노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죄인들이라는 설교를 듣고 5세, 6세 아이들까지도 회심하고 회심하고 회개했다라는 내용은 지금도 매우 유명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책, 놀라운 회심 이야기에 이 책을 보면은 10대 아이들이 또한 7세, 8세 아이들이 구원을 받고 영적인 각성을 한 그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굉장히 감동이 있고 또한 놀랍기까지 한 회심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반전은 이것입니다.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은 자신이 23년 동안 목회한 교회에서 쫓겨납니다. 성도들이 강제로 그를 쫓아냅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께서 너무나 죄에 대한 지적과 강력한 설교를 많이 한다는 것이 그를 쫓아낸 이유입니다. 분명히 그분의 설교를 통해 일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놀라운 회심과 구원의 감격을 경험했던 이들이 20년 후 어른으로 성장한 이후에는 그 목사님을 쫓아내는데 1등 공신을 합니다. 제 얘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회개에 대한 이야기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14세기에서 16세기 유럽에서 일어난 르네상스 운동이 있습니다. 이것은 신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운동이었습니다. 유럽에서 시작되었고 또한 전 세계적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말하는 죄와 회개 그리고 구원이라는 기독교의 근본 메시지는 단지 종교적인 신념으로 전락하고 인간이 죄인이 아니라 인간이 모든 것의 중심이고 인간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세계관이, 그 메시지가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고 매혹하고 끌어당기게 됩니다. 그리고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도 그러한 여파에 의해서 내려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마태의 간증문은 딱 두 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는 충분히 자신이 만난 예수님 그리고 자신의 간증을 길게 서술할 수 있었습니다. 왜? 마태복음을 본인이 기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으니까요. 그런데 마태복음에서 마태는 자신의 부름받고 구원받은 내용을 딱 두 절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부르셨다. 그리고 나는 일어나 따라갔다. 이게 마태 간증문의 다입니다. 엄청 멋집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담백하게 딱 두 줄로 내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고 따라갔다, 딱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까? 감동이 있습니다.
구구절절 다른 내용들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 책을 매우 감동 깊게 읽었습니다. 이 책에서 구원의 감격과 신앙 고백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훗날 이들이 목회자를 쫓아냅니다. 양면성, 이것이 인간이 죄인이라는 증거입니다. 마태는 자신의 부름 앞에 예수님을 초대합니다. 자기가 부름받은 것에 너무 감격하여서 큰 잔치를 엽니다. 그리고 그 초대된 사람들을 통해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공개적으로 보여줍니다. 누굴 초대합니까? 초대한 사람들을 보면 압니다. 손가락질 받던 자신의 동료 세리들을 초대합니다. 예수님을 초대했더니 마치 줄줄이 햄처럼 죄인들이 함께 옵니다. 즉 자신이 부름받은 이곳에는 내가 병든 죄인이고 내가 구원받아야 될 사람임을 공개적으로 발표하는 잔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증문 밑에 그 다음 밑에 절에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 절대 지워지지 않는 기록을 남긴 것입니다. 12절과 13절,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느니라. 바로 나에게 필요합니다. 또한 13절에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자신이 죄인임을, 자신이 병든 자임을 자신의 간증문에 바로 밑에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분명하게 공개적으로 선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나는 지금 어떠한 간증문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까? 점검하셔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목적은 무엇입니까? 임직을 앞두고 계신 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어떠한 분들을 초대하려 하십니까? 그분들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 드러내려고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제는 종으로 부름받아 일하기 위해서 임직식을 한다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교회는 주차하러 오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눈도장 받으러 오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죄인들이 감사하고 기뻐하며 예수님을 위하여 그 다음 큰 잔치를 준비하러 오는 곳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